교과서 76페이지입니다. 자, 76페이지 지금 여기서 우리 예전부터 계속 하고 있는 통일성 있는 글을 쓰는 과정을 하고 있고요. 통일성 있는 글을 쓰는 과정은 총 크게 4단계에서 5단계로 이루어진다 했어요. 그래서 예전에 정우가 이렇게 계획을, 글 쓰는 계획을 글의 목적, 독자, 주제, 종류 총 이렇게 4가지로 계획하는 것을 한번 봤고, 그 다음에 이 글의 내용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그 내용들을 생성하는 방법을 이런 자료들을 갖고 와가지고 내가 어떤 내용을 넣어야 되는지 이 자료들을 한번 갖고 와서 봤었고, 그 다음에는 글의 개요를 한번 짜봤었죠. 이렇게 처음, 가운데, 끝에 어떤 내용들이 간단하게 들어가야 되는지 글의 개요를 가지고 내용을 전체적으로 조직을 해보는 활동을 했었고요. 다음에 지금은 오늘 해야 되는 거는 글을 어떤 식으로 표현하고 직접 써보고 어떤 식으로 고쳐쓰기를 해야 되는지 그거를 여기 76페이지, 77페이지를 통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76페이지랑 77페이지에 정우가 앞에서 했던 그 개요를 가지고 글을 실제로 이렇게 써놨대요. 글을 썼는데 이 글을 한번 보니까 뭔가 살짝 삐꾸야, 이상해. 그래서 통일성 있게 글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거래요. 야, 우리 통일성이 뭐라 그랬지? 교과서 71페이지 밑에 나왔었어요. 통일성. 글에서 통일성이란 글의 내용들이 하나의 주제로 긴밀하게 연결되는 거. 자, 그러니까 정우가 뭔가 글을 썼는데 주제가 하나가 아닌 상태인 거야. 그래서 여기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중심 내용들을 정리를 해보고 통일성을 깨뜨리는 문장을 찾아보세요. 자, 통일성을 깨뜨리는 문장이라는 건 무슨 뜻일까요? 주제가 하나이지 않게 만드는 문장. 그러니까 주제가 벗어난 문장. 주제가 다른 것들은 다 하나의 주제로 연결이 되는데 이 가에서 라 글들 중에서 하나는 주제가 다른 게 있나 봐. 그걸 찾으라는 문제예요. 그리고 요 위에 있는 표는 각각의 글들의 주제를 한번 요약해보라 라는 뜻이었고요. 우리 한번 같이 살펴봅시다.
자, 요거 지난번에 숙제로 내줬었으니까 니들이 한번 읽었다고 가정을 하고 나서 수업을 계속 하고 있어요. 혹시 읽지 않았던 친구는 지금 요거 동영상 정지해놓고 요 글들의 각 문단들의 중심 내용이 어떤 건지 한번 정리하면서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동영상 들으세요. 자, 갑니다. 우리 설명문은 처음이랑 끝에만 읽어도, 이 문단의 처음이랑 끝에만 읽어도 대충 내용이 파악이 가능하다 그랬죠. 자, 이것도 설명문이니까 독도에 대해서 설명하는 글이니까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거 관련해갖고 읽어볼게요. 독도는 경제적으로 매우 가치가 있는 섬이다 라고 했어. 자, 끝에 부분 보니까 북쪽으로는 러시아, 동쪽으로 남쪽으로는 일본에 둘러싸여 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끝에랑 처음 문장이 읽었을 때 솔직히 무슨 말을 하는 건지는 잘 이해가 안 가요. 그러면은 여기 중간 거 한번 읽어볼게요. 경제적으로 일단 가치가 있다 그랬으니까 어떤 가치가 있는지 봅시다. 자, 주변 바다는 뭐가 한류랑 따뜻한 차가운 물이랑 따뜻한 물이 만나는 수역이기 때문에 뭐 먹이가 많대요. 그래서 봄에는 뭐 명태가 많고 가을에는 뭐 오징어가 많고, 그러니까 명태도 많고 오징어도 많고 먹이가 많으니까. 그리고 독도 주변에는 또 엄청난 뭐 어장이 많았고요. 그리고 엄청난 양의 뭐 메탄 머시기가 있대. 근데 이 메탄 머시기가 천연가스가 얼음처럼 고체화된 거래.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고. 자, 근데 얘가 특징이 뭐래? 석유를 대체할 수 있는 에너지 자원이래요. 그래서 경제적 가치가 엄청나대요. 그럼 여기 앞에 나와 있던 내용이랑 똑같네. 경제적 가치에 대해서 주로 이야기하고 있던 글인가 봐요. 그 중에 하나가 뭐 이렇게 먹이가 많아서 뭐 오징어 어장 뭐 이런 어장들이 많이 형성된다는 거였고, 또 다른 얘기는 이 메탄이라는 게 많아서 뭐 석유를 대체할 수 있는 에너지 자원이 된다. 총 이렇게 두 가지 측면에서 경제적 가치가 많다라는 글이었어. 근데 이 맨 끝에는 뭐야? 독도는 서쪽으로는 한반도, 북쪽으로는 러시아, 동쪽 남쪽으로는 일본에 둘러싸여 있다. 경제적 가치랑 연관이 있나요? 나는 잘 모르겠어요. 니들도 요게 이 앞에 내용이랑 한번 연관이 되는지 생각을 해보세요. 요 문장은 어떤 내용을 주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독도가 한반도, 러시아, 일본에 둘러싸여 있다. 그러니까 독도의 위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앞에 내용은 뭐에 대해서 얘기한다고? 독도의 경제적 가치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근데 여기는 독도의 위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글이었어요. 자, 이제 나 부분 넘어가 봅시다. 여러 단계의 화산 활동으로 만들어진 독도는 어쩌고저쩌고저쩌고 뭔가 화산 활동으로 독도가 이루어져 있나 봐요. 자, 그리고 독도는 희귀한 생물들이 살아서 현 천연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다. 뭔가 생물에 대한 얘기들도 했고요. 화산 활동으로도 독도가 만들어졌대. 무슨 내용인지 궁금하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화산 활동이랑 이 생물들이 무슨 연관이 있는지 봅시다. 자, 화산 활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암석, 지형, 지질, 뭐 구조가 있대. 그래서 이 성장 사례를 보여주는 사례로 가치가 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요 단어 아까 어디서 나왔어? 위에서 경제적으로 가치가 있다라고 이미 나왔던 글이죠. 자, 그러면 여기 나에서도 아마 독도의 어떤 가치에 대해서 얘기를 하나 봐. 어떤 가치인지 한번 봅시다. 또한 독도는 동해를 건너는 생물의 중간 서식지이자 뭐 사람들이 뭐 접근하기 어려웠었대요. 바위섬인 독도는 빗물이 흘러내리기 때문에 식물이 살기 어렵대요. 그래서 독도는 희귀한 생물들을 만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희귀한 생물들이 뭔지 같이 볼게요. 독도의 하늘에는 뭐 괭이갈매기, 백로, 뭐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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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많이 나와 있지. 요런 것들이 여기에서 말하는 이 희귀한 생물들인가 봐. 그래갖고 맨 마지막에 희귀한 생물에 대해서 언급이 됐어. 자, 그러면 여기 전체적으로 어떤 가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어? 뭐 사람들이 가기 어려웠기 때문에 식물은 살기 어렵지만 이렇게 생긴 이런 뭐 희한한 이런 이름들을 가진 요런 생물들이 많이 산다. 그런 가치가 있나 봐요. 그럼 요거를 멋있는 말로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해볼까? 뭐 생물들의 가치라고 해도 되고요. 난 요렇게 해볼게. 뭐 생물학적 가치. 친구들이 요약을 할 때는 요렇게 뭐 학적 뭐 요런 단어까지 쓸 필요도 없어요. 어떤 가치이긴 한데 뭐 생물들이랑 관련된 가치인가 보다. 요런 정도로만 알아도 돼요. 아니면 여기 앞부분에 이 화산 활동이랑 치우쳐서 뭐 환경적 가치, 생물이랑 관련된 가치, 요 정도로만 내용을 파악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요제 다 부분 가볼게요. 다. 독도에 살았던 희귀한 생물에는 독도 강치도 있다. 여기 위에서 말했던 희귀한 생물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하나 보다. 그 중에서 독도 강치에 대해서 얘기하려나 봐요. 독도 강치는 멸종되었고 이제 박제로밖에 볼 수가 없다. 그러면은 이 글은 전체적으로 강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나 보다. 중간 내용을 한번 볼게요. 독도 강치는 독도를 중심으로 연해에 살았던 바다사자이다. 바다사자의 일종인가 봐요. 덩치가 크고 지능이 좋았던 독도 강치는 먹이가 풍부한 독도 주변에서 수만 마리가 서식했다. 자, 그러면 여기 다 문단에서는 주로 뭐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 강치에 대한 얘기예요. 강치가 바다사자였는데 독도 주변에서 많이 살았지만 지금은 멸종됐다 라는 얘기를 얘는 하고 있어요. 그럼 요약해볼까? 뭐라고 요약할 수 있을까? 독도에 살았던 강치. 이 정도로 해볼게요. 전부 강치에 대한 얘기였으니까. 자, 요제 넘어가 봅시다. 자, 여기 <clears throat> 이제 77페이지예요. 라 부분. 독도는 위치적으로도 가치가 높다. 앞에서 나왔던 단어 또 나왔네. 가치. 그 중에서도 어떤 가치? 위치적 가치에 대해서 얘기하나 봐요. 자, 마지막 문장. 중심에 있기 때문에 군사적, 전략적 요충지로서 역할을 한다. 요런 독도의 위치 때문에 군사적, 전략적 요충지, 중요한 지역인가 보다. 여기 이 지역, 요충지라는 게 위치, 지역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전부 다 독도의 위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글인가 보다. 가운데 부분 볼게요. 독도는 우리나라의 가장 동쪽에 있기 때문에 배타적 경제수역 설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뭔가 어려운 단어가 나왔어. 이게 뭔 얘기인지 볼게. 우리나라는 독도에서 200해리 수려진 수역까지 배타적 경제수역을 설정할 수 있는데 요 내용이 계속 나오죠. 그럼 이 단어에 대해서도 뭔가를 알아야 될 것 같은데 난 이거 뭔 뜻인지 모르겠어. 뒤에 거 보자. 이를 통해 이 수역 안에 어업 및 광물 자원의 경제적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요 배타적 경제 수역 때문에 요런 권리들을 주장할 수가 있나 봐요. 경제적 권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독도는 동북아 강대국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군사적 전략적 요충지로서의 역할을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독도가 위치적으로 가장 동쪽에 있기 때문에 이 배타적 경제 수역이라는 거를 설정할 수가 있어서 다른 나라들이랑 비교했을 때 어업이나 뭐 어떤 그 광물, 돌 같은 것들이 우리나라 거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지역이다 라는 문단이었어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독도의 위치, 독도의 위치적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문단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중심 내용을 정리해 보라고 했으니까 요 내용들 한번 정리해 볼까요? 여기 내용들. 가는 전체적인 내용이 뭐였어요? 경제적 가치. 자, 나는 주로 얘기하고 있던 게 환경적 가치나 아니면 뭐 생물적 가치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요. 다는 독도에서 살던 강치라는 생명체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라는 독도의 위치랑 관련된 가치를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중에서 주제가 다른 문단 하나가 있죠. 찾아서 정리해 보세요. 그리고 그게 왜 통일성을 깨뜨린다고 생각하는지 그것도 옆에다가 한번 간단하게 써보세요. 자, 밑에 문제 봅니다. 가에서 다른 문단으로 이동해야 될 문장을 찾고 어느 문단으로 이동해야 하는지 말해보자 라고 되어 있었죠. 아까 가글에서 가 이 문단에서 내용이 약간 다른 부분이 어디였어? 여기 맨 마지막 문장이었죠. 독도의 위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잖아. 뭐 서쪽으로는 한반도, 북쪽으로는 러시아, 동쪽 남쪽에는 일본이 있다라고 하고 있었으니까 독도의 위치에 대한 글이었어요. 근데 우리 아까 여기에서 독도의 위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던 문단이 있었죠. 그러면 요 가의 맨 마지막 문단은 어디로 이동을 해야지 글을 읽는 사람들이 제일 이해하기가 쉬울까? 그 내용을 여기 2번 문단에, 2번 문제에다가 써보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3번 문제. 나에서 삭제해야 되는 문장에다가 밑줄을 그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이유까지 써보재요. 아까 글을 읽을 때 약간 이상한 부분이 있었어? 전체적으로 한번 잘 읽어보세요. 얘네는 전체적으로는 화산활동 때문에 희귀한 생물들이 많이 많이 산다. 이렇게 많은 생물들이 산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딱 한 문장이 생물들이 잘 살 수 있다 라는 부분이랑 벗어나 있는 곳이 있죠. 딱 한 문장이. 그거를 한번 찾아서 여기 이 문제에다가 한번 써보세요. 그럼 그 이유는 뭐겠어요? 통일성. 통일성 뜻이 뭐였지? 하나의 주제로 글이 이루어지는 거라 그랬죠. 그러면 삭제해야 되는 이유를 통일성이랑 관련해가지고 한번 그 이유를 여기다가 써보세요. 자, 다음 시간에 오프라인 수업할 때 검사합니다.